말라기 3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찬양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형식적인 예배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적 예배 행위가 아닌 정결한 마음으로 우러나온 진정한 예배를 받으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에도 이러한 본질적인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결한 제사, 정결한 마음이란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의 본질입니다. 여기서 정결함은 단순한 외적인 예배 드리는 모양이 아니라 내적인 순결을 포함한 개념입니다. 현대 교회에서도 형식적인 예배, 물질주의적인 신앙의 위험이 계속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라기서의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예배의 모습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정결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3장 3절 말씀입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하나님께 공의로운 제물, 흠없는 제물을 드리는 것은 제사의 기본적인 것입니다. 흠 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그거는 부정하다 하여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지요. 그렇다면 예배를 드리는 기본적인 그 자세는 무엇일까요? 은은 연단할 때 좋은 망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연료와 불이 있어야 하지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연료가 있고 불이 있고 망치가 있다고 하여도 그 은을 연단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은을 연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불순물을 빼기 위함이지요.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온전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는 예배자의 정결함이 예배의 본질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하여도 우리의 인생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상황과 여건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순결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씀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언제나 우선이었습니다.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그는 하나님께 예배드렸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욕심이 들어왔을 때 그는 죄를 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신의 욕정을 통하여서 악으로 나아갔습니다. 자신이 죄를 짓고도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는 자신의 죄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살인의 죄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다윗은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다 생각하였으나 하나님은 그에게, 다윗에게 죄 없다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목도한 다윗은 더 이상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시편 51편 2절 3절 말씀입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다윗이 하나님께 나가는 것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주님께 회개함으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자세가 회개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좋은 옷과 많은 헌금으로 하나님께 드릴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의 죄와 나의 욕심과 함께 나아간다면 그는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보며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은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십니다. 10절 말씀은 우리에게 헌물에 대한 헌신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전 인격적인 헌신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헌물에 대해 제자들에게 교육하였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2절 43절 말씀입니다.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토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은 과부의 헌물을 보시고 부자보다 많이, 아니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고 합니다. 과부의 헌물의 양, 그럼 분명히 보입니다. 어느 누구도 다 압니다. 동전 2개, 두 렙돈, 한 고드란트, 그게 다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과부의 헌물의 양의 시선이 고정되지만 하나님은 그의 드리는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말라기 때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했을까요? 헌물의 양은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의 마음은 자신의 것을, 쓰다 남은 것을, 쓰다 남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내가 헌물을 드렸으니까, 내가 이만큼 봉사했으니까 이거면 충분하다. 그들 마음속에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나의 남은 것을 쓰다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신앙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신앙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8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스라엘 백성이 십일조와 봉헌물에 대하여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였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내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데 내 것을 드렸다.
내가 이렇게 십일조를 많이 했다. 내가 이렇게 헌물을 많이 했다. 내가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였다. 내 것을 이렇게 드렸으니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지요. 나의 것, 나의 헌신, 나의 노력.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많은 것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모두 잃어버리고 내가 이렇게 갖고 있는 나의 재물을, 나의 헌신을, 나의 노력을 하나님께서 보셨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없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를 두고 두 주인을 섬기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어 구원해 주셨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구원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봉사하며 헌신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의 시작입니다. 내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에서 시작하는 헌신, 기쁨, 찬양, 봉사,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에서 내가 주인이 되어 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기쁨과 그 은혜와 그 구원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피상적인 신앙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진정한 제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정결한 예배를 드리며 삶 속에서 그 예배를 실천하며 주님께 구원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통속